스웨덴에서 올린 단 한 장의 사진, 그 사진으로 홍진경은 정치 프레임에 휘말렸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닌 우리 사회가 가진 뿌리 깊은 편가르기 문제였습니다. 스웨덴에서 찍은 빨간색 옷 사진, 그게 그렇게도 큰일이었을까요? 홍진경은 단지 예쁜 옷을 입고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옷색 하나로 순식간에 2번 찍은 사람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2번이네, 티 내네. 정치적 본색 드러났군. 역시 빨갱이 반대편이었지. 정체 들켰다, 실망이다 등의 악플이 순식간에 쏟아졌습니다. 그 근거는 단 하나, 빨간색이라는 이유였습니다. 여기에 2번이라는 숫자만 더해지면 비난은 조롱으로, 조롱은 혐오로 변합니다. 이건 과연 상식일까요? 정의일까요? 홍진경은 유튜브 영상을 통해 밝혔습니다. 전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후보도, 정당도, 한국조차 생각 안 했습니다. 딸아이 인생 걸고 말할 수 있어요. 심지어 그녀는 사전투표도 못했습니다. 대선 전에 이미 해외 일정으로 출국한 상태였으니까요. 문제는 사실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입은 옷에 색을 구실 삼아 몰아붙이고 조롱하려는 준비된 공격자들. 그중 일부는 민주당 지지자들을 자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지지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부는 자기들 생각이 곧 정의고 정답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다르면 틀린 사람, 다르면 배신자라 낙인 찍습니다. 그들에겐 민주당 지지자는 무조건 착하고 똑똑한 사람, 국힘당 색만 연상돼도 아웃입니다. 공정, 관용, 다양성? 입으로는 외치지만 정작 다르면 욕부터 합니다. 민주당과 조금이라도 결이 다르면 왜곡됐다, 적폐다, 가짜뉴스 퍼뜨리냐라며 몰아세우고 무시하고 조롱합니다. 하지만 같은 편이면 논란이 있어도 의도가 좋았다, 악의적인 프레임이다 라며 끝까지 감싸고 칭찬합니다. 이게 바로 이중잣대입니다. 누구든 정치 성향은 가질 수 있습니다. 비판도 자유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르면 무조건 욕하고 찍어 누르는 문화입니다. 그걸로 사람 하나의 삶과 명예를 함부로 무너뜨릴 자격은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제가 한국이 대선 기간인 걸 기억하고 조심했어야 했는데 그걸 놓친 게 제 잘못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녀는 사진을 삭제했고 자필 사과문까지 남겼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은 그 뒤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색깔 논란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든 정치 사냥의 민낯입니다. 정치는 자유지만 다르면 욕해도 된다는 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건 그냥 진영 독재일 뿐입니다. 과연 지금 정의로운 건 누구입니까? 그리고 정말 틀린 건 누구였을까요?